모든 이혼은 다 각각의 분야가 다를 뿐 막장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을 덮쳤더니 상간녀가 없어서 어디 갔나 봤더니 뭐 세탁기 속에 숨어 있었더라, 뭐 이런 얘기, 어, 그런 개막장 스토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세탁기 속에. 네.
남자가 바람을 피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막 이렇게 피는 거야.
네. 다섯 명이요?
어, 어, 막 이렇게 피는 거야.
어, 문어발이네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원래 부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세컨는 본부인을 질투를 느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한, 한 사람 더 붙잖아.
네.
그러면 서드는 세컨를 질투해요.
그렇죠. 네.
어, 네 번째는 세 번째를 질투해.
네.
다섯 번째는 네 번째를 질투하고, 결국에는 이 사람들끼리 싸워요.
네 번째. 예, 예. 아, 이 여자들끼리. 예, 예, 예.
여자들끼리. 그래서 자기들이 자기들을 막 싸우고 욕하고 그러다가 본부인한테 막 정보를 줘. 저는 뭐 다섯 번째인데요. 이 사람이 네 번째만 맨날 보고요.
<laughs> 예, 예, 예.
막 이래요. 막 이래.
예.
그렇게 막 증거를 수집하게 된 우리 본부인은 <laughs> 남자를 상대로 증거 대잔치와 함께 소송을 제기하고 뭐 이런 뭐 막장 스토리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거는.
예. 와. 그럼 그 본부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본부인은 일, 이, 삼, 사, 오한테 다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남편뿐만 아니라?
남편뿐만 아니라 위자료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본인들이 다 실토했잖아. 이렇게 막 막장이 되는 거죠.
완전 커지네요, 그럼 사건이.
음, 뭐 그런 흔한 이야기 뭐 이런 건 흔해요.
이게 어떻게 흔해요, 이게. <laughs> 이게 어떻게 흔해요?
<laughs> 굉장히 흔하고 뭐 그런 거 있어요.
네.
신개념 이혼 소송 뭐 이런 거.
신개념 이혼이요?
이혼 소송에 이것은 패러다임을 바꾼 일이다. 어, 이렇게 이혼할 수 있구나라는 걸 처음 알았는데, 부인이 바람이 났어요.
네, 네. 부인이. 네.
어, 부인이 바람을 나면 보통 이제 가정을 지키려고 하는 스타일은 이혼 소송 안 하죠. 근데 만약에 이제 못 살겠다 하면은 본인이 바람핀 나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청구하잖아.
네. 네. 어, 그렇죠. 네.
음. 근데 이 가끔 가다가 거꾸로 이혼 소송을 청구를 해요. 내, 어, 내가 바람이 더 이상 못 살겠는 거지.
바람을 폈는데? 네, 네, 네.
바람핀 남자가 너무 좋은 거야.
음, 네네.
여기서 살려고.
네.
그래서 여기서 살기 위해서 본인한테 이혼 소송을 하지만 그 우리나라 법 체계상 이 잘못을 한 사람은 이혼 소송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전 가정을 지키겠습니다 하면은 이혼 청구는 기각돼요. 근데 걔 무시하고 여기서 애까지 낳고, 바람나서 임신해가지고 애를 낳고, 심지어 그 애랑 바람난 남자랑 유전자 검사까지 해가지고 이쪽이 친자다 이런 것까지 <laughs> 해가지고 이혼소송을 청구하잖아요.
아, 그 바람난 나, 남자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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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건, 이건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그렇죠.
이래서 예, 신개념 이혼의 패러다임을 바꾼, 빼도 박도 못하게 잘못한 사람이 이혼 소송을 청구하는.
네. 아, 그럼 잘못된 사람이 여기서 이쪽이 친자다 해가지고 뭐 재판을 했어요.
어.
그러면은 그거는 기각이 안 돼요?
아니 이거를 보고서도 이혼 안 할 수 있겠냐고.
아, 그 이혼해야죠.
어. 그럼 이혼 되는 거지.
네. 아, 이 사람이 이혼할 그걸 만들었구나.
<laughs> 어, 완전 완전.
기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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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솔직히 아니잖아. 이게 뭐야.
아, 애까지 생겨.
어, 어.
그거는 그러면은 좀 기간이 좀 엄청 길었나 봐요.
한 일 년? 아, 일 년밖에 안 됐어요. 그냥 바람 나자마자 임신해서 애 낳고 이혼.
그렇게 속전속결로.
이렇게 속전속결로.
와.
아, 마음이 안 좋았어요.
이 변호사를 하시기 전에 과거로 돌아가서 나이가 한마디를 할 수, 해줄 수 있다면?
음. 그냥 옛날에 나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아, 좀 일찍 일찍 생각 좀 하고 살자.
네네. 네.
아무 계획 없이 그냥 고시 공부 한답시고 했다가 잘 안 되고, 군대 갔다 와서 보니까 내가 해놓은 건 없고, 할 수 있는 건 법밖에 없고, 심지어 법대도 우리 아버지가 가라고 그래서 간 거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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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이 시키셔서. 네.
아버지가 그냥 가라 그래서 갔어요. 그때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어렸을 때.
음.
그 전에 아무 생각 없이 살았던 제가 그 시간이 너무 후회스러워요.
네. 네. 에이, 근데 그거는 그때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현실 변호사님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왜 그래? <laughs>
<laughs> 정말 저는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물론 도전의 나이, 나이가 뭐 필요 없다고 하지만 그런 생각들을 많이 못하고 그냥 이제 물살에 떠내려 오듯이 그 앞에 시간을 보냈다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요.
네. 네.
행전남TV 시청자분들에게는 할 말이 많지.
그쵸. 그,
행전남TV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으로 향후의 모습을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훨씬 더 재밌고 정말 흥미진진한 얘기가 계속 올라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씩 찾아와 주세요. 그럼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저 변호사 비용 선임 안 했습니다.
<laughs>
<laughs> 선임 안 했는데 이거 뒷광고 아니죠?
아, 뒷광고 아니지.
네.
네.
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만약에 제가 괜찮다고 하시면 행전남TV 때문에 알게 됐다 그러면 제가 알아서 당연히 최상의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죠. 그리고 진짜 본인의 상태를 알고 싶다, 이거 소송 되느냐 안 되냐, 이기냐 지냐, 그런 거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오. 네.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무료 상담입니까?
당연하죠.
와, 감사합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